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엔아이북 소백산 여우는 굶어 죽지 않았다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중요 정리를 발표하겠습니다. 외부 충격으로 인한 뇌출혈이 저혈압 쇼크를 일으켜 이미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다는 추정이 가능하다. 쥐약을, 쥐약 먹은 쥐를 잡아먹고 여우까지 멸종 위기에 빠졌다는 것이다.
충격을 받은 여우가 아궁이를 숨기에 좋은 굴로 판단하는 것 같다. 여우 뱃속에서는 먹이인 쥐가 발견되었다. 굶어 죽은 것은 아니란 의미다.
방사된 여우가 야생에서 생존하는 확률은 캐나다 등 외국의 경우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 자연상 <clears throat> 새로는 이천사 년 강원도 양구에서 서구권의 사체, 시체 한 구가 발견한 건 게 마지막이다.
이제부터 퀴즈를 발표하겠습니다. 소백산 여우가 방사지 계곡에 도착해서 고치령 주능선을 넘어 남천면으로 이동해서 여섯 시에 도착했습니다. 만약 구역까지 십오 분 걸렸다면 방사지 계곡까지 도착했을 때의 시간은 몇 시입니까?
오늘은 가족끼리 소풍을 가러 가는 날입니다. 출발할 때 시간을 보니 죽은 암컷이 시월 삼십일에 이동했을 때의 시간이었고 도착했을 땐 여덟, 열여덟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몇 시간 동안 갔습니까?
이제부터 소백산 여우에 대한 포스터를 발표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clears throat> 여우는 아궁이 속에 있는 엄마의 시체와 이것은 굶어 죽고 있는 소백산 여우입니다. 소백산 여우가 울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이제부터 우리의 생각을 발표하겠습니다. 소백산 여우에 대하여 나는 소백산 여우가 죽은 뒤에, 죽은 것에 대하여 너무 슬펐습니다. 멸종위기 일 급인데 아예 우리나라의 여우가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걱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소백산 여우에 대해서 나는 소백산 여우가 진짜 멸종위기 일 급인 줄 몰랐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너무 조마, 조마하다.
소백산 여우에 대해서, 대해서 소백산 여우는 멸종위기다. 그것도 멸종위기 일 위였다. 만약 소백산 여우가 멸종된다면 안 좋을 것이다. 소백산 여우를 멸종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소백산 여우를 도와주었으면 좋겠다.
내가 어떻게 죽일 거야? 내가 찾아가지고.
발표가 끝났습니다.
이 엔아이북을 만든 나예진,
이나림,
이윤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쳐줘야지. 어, 오케이. 어, 잘했습니다. 자, 잠깐만 앞에 나와주세요. 자, <clears throat> 지금 두 번째 조가 발표를 했는데 어땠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떤 부분이 잘한 것 같은데요?
음,
나의 생각까지 좀 자세하게
아, 나의 생각이 좀 자세하게 들어, 어, 들어가 있었어?
퀴즈를 잘한 것 같아요.
어. 퀴즈? 문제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포스터 잘 그렸어요.
포스터 잘 그렸고, 그림 잘 그렸고. 어. 자, 요번에는, 어?
엄청 잘했어요.
어?
선생님 질문 다 잘했어요.
어, 질문 어떤 거?
내가 이 만화를 발표.
만화에 발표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왜?
어떻게 발표할지 모르겠어요.
아, 많아?
네.
근데 모금하면
어, 그러면.
뭐예요?
모금하면 안 넣을 것 같은데. 그리고 넣어봤자 어차피 제가 젤리 하고
고구마 뭐예요?
<laughs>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사 먹는데 쓸 것 같은데. 맞잖아, 이.
알았어요, 정현아. 자, 선생님 생각에는, 선생님 생각에는 이, 이 팀들이 잘했다라는 게 뭐냐면, 이 거기 판넬을 구성하는 거 있지.
다음에 내가 연필로 써주겠어.
그치. 판넬에 위에는 내용들, 뭔가 꾸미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다른 팀에 비해서는 상당히 잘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글을 쓰고 이렇게 나눈, 나눈 부분들 있지. 그치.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치? 힘들었지?
네.
어. 근데 재밌었지?
땀나요.
<laughs> 어, 수고했습니다. 들어오세요. 음.